자, 이 지역 주요 고등학교 내신 경향 분석 양정고등학교 편입니다. 역사와 전통이 워낙 깊은 고등학교여서 우리 아이들에게 인기가 상당히 많은 고등학교입니다. 이 고등학교의 내신 특징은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중간고사 1등급, 기말고사 4등급. 중간고사에서 1등급 맞은 학생이 기말고사에서 4등급 맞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중간고사 4등급 맞은 학생이 기말고사 때 갑자기 1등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1등급부터 4등급까지가 별반 차이 없이 뒤섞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위험하고 어떻게 보면 또 찬스가 될 수 있는 고등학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네 문제에 모든 것이 갈린다. 이게 양정고등학교의 가장 중요한 내신 경향이에요. 무슨 뜻이냐면요. 객관식 마지막 세 문제, 주관식 서술형 마지막 두 문제가 최고 난이도 문제로 출제가 돼요. 근데 그 다섯 문제를 제외한 다른 문제들은 굉장히 평이하게 출제가 됩니다. 웬만한 다른 고등학교들보다도 더 쉽게 출제가 돼요. 그 다섯 문제를 제외하고는. 남은 문제들은 아주 평이하게 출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 다섯 문제가 그게 문제인 거죠. 객관식 뒤에 세 개, 주관식 뒤에 두 문제, 서술형 두 문제, 이 다섯 문제가 수능형 사고력 문제가 출제가 돼요. 이게 수능 모의고사 이런 기출문제들을 그대로 출제하는 것도 아니고 숫자만 바꿔서 출제하는 것도 아니고 수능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사고력 없이는 절대로 풀 수 없게끔 문제가 많이 변형되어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봤던 문제를 풀어내는 게 아니고 그 시험장에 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그 문제를 분석하여 창의 사고력을 가지고 풀어내야 통과가 되는 그런 시험을 본다. 그렇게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문제는 그 다섯 문제를 제외한 남은 문제의 난이도가 워낙 평이하기 때문에 그 문제는 학교에서 절반 정도의 아이들은 다 맞춘다고 보면 돼요. 다. 그럼 뭐예요? 그 다섯 문제, 남은 다섯 문제에 따라서 등급이 쪼개진다는 얘기인데 일단 다섯 문제를 다 맞춘 학생들은 많지는 않고요. 이 중에 하나를 틀렸다. 그러면 1등급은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문제는 남은 네 문제죠. 남은 네 문제에서 내가 몇 개를 풀어내느냐, 이거에 따라서 1등급부터 4등급까지가 엉키는 거예요. 공부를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운 좋게 찍어서 한두 문제를 더 맞췄다? 2등급. 아니면 1등급. 다 틀렸네? 다섯 문제 다 틀렸네? 4등급. 이렇게 될 수도 있는 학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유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다섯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이걸 제외한 남은 문제가 너무 평이하기 때문에 거기를 거의 기본 점수인 것 마냥 아이들이 다 받아갈 수 있다. 우리 학생들이 다 얻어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다섯 문제로 모든 게 갈려버린다. 그게 1등급부터 4등급까지가 갈려버린다. 이게 양정고등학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아이들이 실패하느냐? 뭐 딱 이거죠. 창의사고력 문제다 보니까 그냥 공식 암기하고 기본 유형 암기에서 기계적으로 수학 문제 푸는 아이들은 그 5문제를 손도 댈 수 없습니다. 다 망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 중학교 때 뭐 암기식으로 공부했던 그런 아이들, 그냥 문제를 읽지도 않고 많이 봤던 문제니까 내 손이 먼저 가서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 기계적으로 문제 푸는 학생들은 양정고등학교 그 5문제를 절대로 손댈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4등급, 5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냥 본인의 수학 기초 실력 또 수학 창의력 사고력을 늘릴 수 있는 방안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한 문제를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기 위한 시도가 필요합니다. 그 방법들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본인의 수학 창의 사고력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두 번째는 공식 암기, 기본 유형 암기, 대표 유형 암기 절대 하지 마시고 원리 이해가 필수입니다. 다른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은 공식을 외우고 유형을 암기하고 있을 때 양정고에 가신 우리 학생들은 그 공식을 내 손으로 직접 한 번 더 증명해 볼 수 있어야 하고, 이 공식이 왜 써먹게끔 만들어졌는가도 따져보셔야 되고, 이런 창의사고 원리 중심의 수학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저와 저희 팀은 어떻게 우리 양정고등학교 아이들을 가르치고 대비하고 있느냐? 1대1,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수업 시간에 필수 심화 유형을 다룰 때에는 저희는 절대적으로 단 한 가지의 방식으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해석할 수 있는 다양한 길들을 제시를 합니다. 왜? 그래야 창의 사고력이 늘어날 테니까. 다양한 해법을 제시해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게 핵심이죠. 일주일에 2시간씩 주 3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별도로, 이 정규 수업과 별도로 일주일에 2번, 2시간씩 첨삭이라는 게 있어요. 이때 우리 양정고등학교 학생들은 Q&A 선생님들과 1대1로 수학 문제 해법 토론을 시킵니다. 중상 난이도의 문제를 하나 딱 갖다 놓고요. 우리 Q&A 선생님들이 1대1로 앉아서 네가 이 문제를 볼 때의 접근 방법이 어떻게 됐니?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좋지 않을까? 너 생각은 어떻니? 이렇게 직접 우리 아이들과 1대1로 수학 문제 토론을 합니다. 그 토론하는 과정에서 우리 아이들의 수학 실력 또 수학 창의 사고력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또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께서 1대1로 우리 아이들을 만나면서 이 공식은 왜 배워야 되는 건지, 또 이 공식을 증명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 건지, 이 증명하는 과정 속에서 어떠한 유형들의 문제를 이 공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지 등등등을 뭐랄까 원리에 맞춰서 아주 세밀하게 우리 아이들에게 1대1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토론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야지만 우리 양정고등학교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양정고등학교 내신을 한마디로 요약해보자. 그러면 1등급과 4등급이 섞여버리는 무지막지한 시험지를 가지고 있다. 뒤에 4문항, 5문항을 어떻게 풀어내는가에 따라서 고등학교 3년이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상 양정고등학교 내신경향 분석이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학선생 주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